자, 신약성경 이백십삼 페이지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십삼 페이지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이 사도행전 십오 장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최초의 종교회의, 예루살렘 공의회가 왜 모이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회의의 결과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내용인데요. 이 회의의 결과가 결국 기독교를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또 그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 일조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사도행전은 말 그대로 사도들의 이야기인데 많은 사도들이 있죠. 그렇지만 특별히 그들 중에서도 두 사도, 베드로와 바울, 이 두 사람을 중심으로 누가가 이야기를 기록을 했는데, 이 베드로는 이제 이 사도행전 십오 장 여기에 등장한 이후로 그 뒷편에서는 이 뒷부분에는 등장하지 않아요. 이 뒷부분은 바울의 이야기로 이제 다 기록되어 있는데, 그렇지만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이 베드로다. 근데 베드로가 이렇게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최초로 이방인들에게 세례를 베풀게 하셨죠. 잘 아시는 고넬료 사건입니다. 고넬료에게 누가 세례를 베풀었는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택하시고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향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우셨으니까 고넬료는 로마의 백부장이었죠. 그러면 당연히 바울이 그에게 복음을 전해, 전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 하나님의 아주 깊은 경륜이 있으신 것 같아요. 고넬료에게 세례를 베푼 자가 베드로였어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고 그때 그 복음을 듣는 사람이 이방인들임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을 베드로가 자기의 눈으로 확인합니다. 베드로와 함께 간 사람들이 그걸 확인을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예루살렘의 공의회로 모였을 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것을 증거하고, 또 베드로가 이렇게 증거를 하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중에서도 가장 어떻게 보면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권위를 인정을 하고, 당시 예루살렘 공의회 의장은 야고보였어요. 예수님의 친동생이었던 야고보인데, 야고보가 이제 이것을 발표하고, 그럼으로써 바울과 바나바는 이 이후에 전도 활동을 하는데 아무 거리낌이 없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회의가 벌어진 이유는 뭐냐 하면, 자, 일 차 전도 여행이 끝나고 바울과 바나바가 돌아왔어요. 안디옥 교회에 돌아왔어요. 안디옥 교회에 돌아와서 이방인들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어떻게 우리와 같은 믿음의 형제들이 되었는지 그걸 증거했어요. 그러니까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랬는데, 이때 예루살렘에서 온 어떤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 와서 말하기를, 누구든지 먼저 할례를 받고 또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는 부족하다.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먼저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 유대인이 되는 방법은 할례를 받는 거죠. 유대인들은 유대인 남자는 난 지 팔 일 만에 다 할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할례는 유대인들에게는 뭐 아무 문제가 안 돼요. 태어나면서 다 받는 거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이방인들이죠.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거든요. 또 할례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강제로 할례를 받아라. 이건 쉽게 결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근데 어떤 사람들이 와서 그런 말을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많은 논쟁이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안 되겠다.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결론을 내야 되겠다. 바울과 바나바와 또 다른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보냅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장로들과 또 사도들과 예루살렘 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이것에 대해서 정확한 결론을 내다오. 그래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으로 오게 된 거죠. 오게 돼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을 만나고 성도들을 만나서 이제 처음 예루살렘 공의회가 이제 개최가 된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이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이 정말 교회 역사의 가장 중요한 결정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이게 베드로의 선언이에요. 할례를 받아야 구원 얻는 것이 아니고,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즉 구원의 유일한 조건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지, 그것이 우리가 구원을 얻는 유일한 조건이지, 뭐 율법을 지켜야 된다든지 할례를 받아야 된다든지 그런 것은 결코 그것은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다. 이거 아주 확실하게 여기서 이것을 결정을 합니다. 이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의 이 결정이 기독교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기폭제가 된 거예요. 만약 서양의 선교사들이 우리 한국에 복음을 전하러 왔는데 와가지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리고 할례 받으셔야 됩니다. 그랬다면 아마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신체 발부는 수지 부모라. 내 이 온 몸은 우리 부모님께 받은 것인데 조금이라도 내 몸이 상하면 그건 불효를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할례를 받으라면 말이 안 되겠죠. 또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수많은 어, 족속들이 있는데 그들이 다 어떻게 보면 고유의 풍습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독교가 전파되는 곳에는 꼭 토착화와 상황화의 과정이 일어나요. 예수님을 믿는 그 한 가지 일에 동의하면 나머지는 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 옛날부터 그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하면 뭐 삼 년상도 이렇게 하고 아주 그 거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제 조상을 섬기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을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서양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보니까 사실 추모 예배라는 말이 이게 맞, 맞는 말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배라는 말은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는 건데 추모 예배? 이건 잘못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거를 허용을 합니다. 단지 이제 그 옛날에는 부모님의 돌아가신 날이 되면 제사를 지냈잖아요. 근데 제사를 지내는 거, 이거는 정말 잘못된 것이죠. 이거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또 제사를 전혀 지내지 말아라 이렇게 하니까 이제 반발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그것을 부모님의 기일에 모여서 함께 가족들이 예배를 드려라. 그래서 그것을 이제 추모 예배라고 부르게 됐는데, 전 이런 것도 기독교가 우리 한국에 그 정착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토착화, 상황화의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또 다른 나라에 가면 또 다른 어떤 그 변형이 조금 있겠죠. 그렇지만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추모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으냐 틀리냐 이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어떻게 얻느냐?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습니다. 여기에 동의하면 다른 지역적인 것들은 다 인정을 해주자. 이것이 예루살렘 공의회의 결정이었거든요. 만약 이 결정이 반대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아마 우리 지금 기독교를 모르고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고 있었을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한 그런 회의였고, 또 이 과정을 보면요, 수많은 변론이 있었다고 해요. 우리가 이 장로교의 기본 원리가 뭐냐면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결정을 우리 당회원들이 결정을 하죠. 당회원들이 결정을 하는 그 가장 큰 이유는 항상 우리 기독, 이 장로교의 가장 기본 원리는 개인보다는 집단이 더 지혜롭다. 그게 장로교의 기본 원리예요. 그래서 어, 어떤 한 사람이 무슨 일을 결정하는 것보다는 많은 토론이 있게 하고 그 토론의 과정을 거쳐서 여러 사람의 지혜가 모아지게 하시고, 그리고 그 모아진 그 지혜로 결정을 하게 하신다. 이것이 이제 우리 장로교의 기본 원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회로 그렇게 열심히 모이는 것이죠. 이 예루살렘 공의회도 이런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토론하고 그런 과정 중에 이렇게 중요한, 아주 교회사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그런 역사적인 공의회가 되었다. 우리가 오늘 그 내용을 사도행전 십오 장을 통해서 같이 좀 알아보았습니다.